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키 입니다.
<laughs>
아, 친구 한국어 할 줄 몰라.
우리가 있는 곳은 바로 하라주쿠.
하라주쿠 여러분 아시겠지만 좀 화려한 패션으로 많이 유명하니까
かわいい 패션?
かわいい。
かわいい。
일본 street 패션 경험해보겠습니다.
네. 来たことあるよく？
うーんとあんまないんですけどひゃっかいぐらい。
백 번 정도?
백 번 정도?
うーんと控えめに言って、クソ楽しい。
응.
어, 계절 때. 아.
人がゴミのようにいっぱいいます。
아, 사람이 진짜 쓰레기처럼 많다네요. 가는 데가 약간 코스프레 체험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한 번쯤 구경만 할까요?
어. 어.
갈까요?
かわいい。
かわいい。 우와.
근데 에리나 여기 내 거 없는데?
그러니까.
일단 에리나부터.
이거 옷이 다 렌탈할 수 있는 옷이래요. 완전 일본 스타일. 아, 뭐 있지? 어, かわいい. 노래 귀여워. 어떻게 뭐가 좋을까? 이것도 좀 특이하다. 음. あのさんじかんレンタルだったらいくらぐらいです？세 시간 렌탈해서 한 이만 오천 원?
얼마야? 얼마? 오, 아, 아, too much.
High price. タピオカ number one.
아, 버블티. 타피오카 number one.
Number one 幸福堂。
아.
Yummy yummy 夜店。
아니 여미새 그만해.
Yummy yummy 夜店。
Bad, bad word. 에리나 결정했어? 어, 나쁘지 않아. Good. 멋있다. 어. 오, 에리나.
Beautiful. 눈부셔. 눈부셔.
와, 에리나, good.
짠.
오, 멋있다.
魔性の女。
보라. <laughs> 어, 이거 뭐예요?
이거 하나 먹을까?
모찌? 하나만 하나 먹어.
배고파.
근데 진짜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응? 응.
안에 카스터드.
카레.
에리나 안에는 카레.
응.
야, <laughs> 야.
아,
<laughs> 어, 맛있다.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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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ライキの言語学習だよ。 Japanese intonation 紫 purple Purple あ purple 青 blue 黄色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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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緑 green Green 赤 red red
Purple? Purple. Yellow. Yellow. Oh, good. Green. Oh, wow. Red.
Red. あ、 one please, one please. Red.
내 사이즈 렌탈 샵이 없어서 옷 직접 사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싸게 한번 패션 맞춰보려고.
이거 귀여운데?
これ
이거 가명이랑 똑같은 거. 이게 멋있는데?
오, 뭐야?
사이즈 괜찮아? 오, 큰데? 오, 이거 봐요.
사이즈 좀 맞을 것 같은데? 나, 어, 그럴까?
심지어 이거 나랑 똑같은 이거.
あ、一緒だ。
에리나 맞춰서 할까?
어, 이거 해줘. 이거 오빠. 이게
근데 얘, 얘는 뭐 입어?
もうちょっとかっこいい感じにしたいんで、
귀여운데? かわいい。저거 귀여워.
かっこいい感じにしたいから、うん、まあこれかっこいいよね。
이, 근데 이런 것도 입어? 이렇게 얘,
옷을 네, 제가 골랐거든요. 아, 맞다, 맞다, 맞다.
はい。
야,
이거 같은 거. 이거 봐요. 오, 잘 어울려.
괜찮아?
어, 어, 맞다. かわ
もうええもうええもうええもうええ。キュン。
い。 여기에 메이드 있었네. <laughs> ポイントどこですか？
ポイントはこのキャンワウィー。
ポイント。응.
このなんかわかんないお股が短くなっちゃうパッポーのパンツとこのブルーのバなんだ T シャツがキャンワウィ
오케이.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셀라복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키가 있어요.
어.
오빠 포인트는?
내 포인트?
응.
이거 에리나 다 골랐는데.
아, 맞아. 에리나 맞춰서 키츠네. 하트 포인트 귀여워요. 하트? 어. 똥파지.
ー。めっちゃいい。
슈. 귀여워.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예이.
밥 お腹すいた?
お腹すいた。
그리고?
배고파.
배고파.
何食べたい?
レインボー
Rainbow.
토스트? 헉, 이거 신기하겠다.
Rainbow 샌드위치도 있고 콘다그도 있어.
어.
이거 하나랑 콘다그 하나?
응. 아, 데미.
텐 minute? 우리 한 바퀴 좀 돌게.
가짜가짜 샵.
가차 가차? 아, 가차 하나 살까?
응. 오, 스트리트파이터.
ストリートファイターのな。
울트라만 있고. 에. 아이,
이 층도 있어? 아, 이 층에 더 많아. 끝이 없다.
우와. 목소리 달라지, 바꾸는 거.
넌 이거?
이거 목, 목소리 바뀌는 거.
あ
오케이, 오케이.
알랄랄라.
One, four.
오. 짜라란. 오픈.
ああああああ배고파 배고파 야미세 야미세.
귀여워.
나 갖고 싶은 거 있어. 난 이거. 빵 고양이 나왔으면 좋겠어.
너도 안 돼.
해, 빵 고양이 아니야.
뭐야? 어, 진짜 귀여운데?
어, go go.
아니, 아니 나 시바견 나오는 것 같아.
고마워.
かわいい。
가까이.
すげえ、豆柴？何、柴犬？
맘미지마. 고마워.
가자, 가자.
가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뭐야.
おー、すげえ。
치즈.
네.
우와. 우와, 이거 몸에 진짜 안 좋겠다.
어.
すごい。
근데 진짜 일반 치즈랑 똑같아.
우와.
うわ、すげえ。
우와. 이. 우와. 짠.
음!
얘 봐.
맛있어요.
편하지
느끼해.
행복해.
맛있어?
응. 응,
음, 음, 음.
人が多すぎてゴミのようだ。Many many people.
고민노요다.
크레프 어때요?
오케이. 여기 크레페 유명하대. 그치?
진짜 유명해요.
Very very 人気です。
니 크레프고.
엄청 많네.
음, 나는 츠나.
어?
Strawberry?
Are you Japanese?
Yes, Japanese.
You are?
I'm Japanese.
Jap but you spoke Korean really well.
Yeah, I speak Korean.
Wow.
I live in Korea.
Oh, really?
Yeah, ten, ten years.
Wow. How about yourself?
sixteen years in Korea.
What?
Yeah.
Yeah. 何食べる？
Strawberry.
Your English is very good.
Really?
Yes.
No, it's not. <laughs> 으르세.
Strawberry.
Yeah, you too.
Okay. Oh, good, good, good.
How you say strawberry in Japanese?
パープル。ストロベリー。ストロベリー。
이치고 아니야?
あ、いちご。 I don't speak Japanese. <laughs> Stupid.
박아봐.
ストロベリークリームを一つと、ツナサラダ一つと、ピザツナを一つお願いします。
아키 아리가또.
ありがとう。
Bye bye.
바이바이. 일본 아직 현금 너무 많이 쓰는 게 불편하지.
너무 불편해. 일본 카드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불편해요, 이럴 때.
음. 음.
一つ聞きたいことある。
어, 뭔데요? 궁금한 게 있대요.
韓国のカップルはよく男の人がカードをで払う。
어, 나, 나, 어.
でも実はそのカードはカップルで作ってるカードみたいな。で、最終的に別れた時にどっちが名義かみたいな噂 を聞いたこと。
네, 사오는 거? 아, 네, 커플 카드.
한국에서? 난 그런 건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아, thank you.
흔한 일이 아닐 거라고 해.
珍しい話だって。
えー、
いただきます。오, 맛있겠다.
いただきます.
이거 나 위상이라서 추천해.
おー、エンターテイナー。
음!
어.
맛있어요?
맛있어. 음, 춘나.
Um, strawberry.
난 피자 tuna.
음, 바삭바삭.
아, 바삭바삭 일본 말로 뭐야?
사쿠사쿠.
サクサク。ふにゅふにゅってなんですか？
말랑말랑.
말랑말랑。
근데 느끼하지 않아?
응, 조금.
다 먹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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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그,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우리 에리나도 이제 옷 반납해야 돼. 모델 포즈.
와우.
와, 멘짜 가꾸이. 아, 야, 일로 와봐.
이게 잘
하라주쿠에서 한번 놀아봤는데 에리나 costume 엄청 이뻤고 아, 음.
너무 마음에 들어서 행복했습니다. どう楽しかった？
めっちゃ楽しかった。
原宿でこんな感じで遊んだことある？
いや、もうない。だってやっぱ日本人だから、こんななんか観光みたいなことはないんですよ。でもなんか新鮮で違う国に来たような感じでめっちゃ楽しかった。I love Korea! 絶対に行きます。
영상 여기까지 하는 이유는 우리 이제 술 마시러 갈 겁니다. <laughs> 그것도 영상으로 담을, <laughs> 담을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Let's go.
酒酒。
Bye bye.